안녕하세요. 마차역학원입니다. 아, 우리가 결혼 전에는 어, 나의 배우자는 어떤 분일까? 나는 그 배우자와 평생 해로할 수 있을까? 그 배우자 덕을 나는 볼 수 있을까? 여러 가지의 궁금증이 생기게 되죠. 자, 오늘도 어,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경금의 진토, 경진년에 기토의 묘목, 기묘월에 태어나셨고요. 정화의 축토, 정축일, 정화의 미토, 정미시에 태어나신 정화일간인 여성분의 사주팔자 형국에서 부부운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간이 정화입니다. 바로 옆에 친구인 음, 촛불 정화가 옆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뜨거운 땅 미토 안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편이고요. 그리고 또한 어, 묘목의 목생화를 받았습니다. 인성의 기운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사주가 정화, 묘목, 미토, 정화가 음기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다가 이 정화가 언땅인 이 축토에게 많은 기운을 소모를 시켰기 때문에 약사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그러면 병은 무엇이냐면요. 자, 큰 진토가 있어요. 그리고 기토, 축토, 어, 미토 안에 또 기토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기토가 천간에 또 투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흙기운이 예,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병이 된 식상이 병이 된 그런 사주팔자인데 내 기운을 많이 설기, 설기시켜 버리기 때문에 어, 약사주 정도 된 그러한 사주팔자이고요. 용신은 그러면 정화를 용신으로 삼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미토도 역시 용신으로 삼을 수가 있는데 어, 이 사주에서 보면은요. 관성인 계수, 축토 안에 계수, 진토 안에 계수가 있는데 어, 미토 뜨거운 흙을 에, 용신으로 삼게 되면은 이 지장간 안에 숨어있는 관성인 물의 기운이 완전히 더 말라 비틀어지기 때문에 미토로 삼지 못하고 정화로 어, 용신을 삼았습니다. 어차피 어, 정화가 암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화의 뿌리가 되어서 같은 용신이 된다고 봐도 되겠지만은, 그러나 이 사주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화가 용신이 됩니다. 자, 이분에서 그러면 어, 이 부부운이 어떻게 될까요? 어, 부부운이라는 것은, 자, 정화한테 부부는 남편은 계수가 되는데요. 이 진토 안에 암장되어 있는 이 계수는 주변의 나무, 흙에 의해서 어, 물이 다 말라 버렸어요. 그리고 축토 안에 계수도 미토가 다 빨아 흡수를 시켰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 관성의 기운이 어, 많이 부족합니다. 자, 이분이 부부운을 말씀하셨는데요. 자, 정화에게 진토는 어, 부성인묘가 되죠. 흙 안에 어, 계수가 들어있으니, 자, 어, 신자진, 자, 정화한테, 불한테 물이 관성이잖아요. 그래서 신자진, 그죠? 물기운이죠. 이 삼합에 어, 속해 있는 화개살, 진토가 부성인묘가 됩니다. 아, 또한 어, 축토가 인묘진, 인묘진 앞에, 앞에 있는 어, 상부살, 축토가 상부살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사주는 어, 부부운이 매우 약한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식상의 기운이 강한 상태에서 어, 또 관성의 기운은 너무 약하지요. 그래서 더욱더 부부운이 어, 부족한 그러한 상황이 된 사주팔자입니다. 그러면은 언제쯤 그래도 어, 남편을 만날 수 있을까? 어, 또 궁금해지네요. 자, 그러면은 자, 정미년, 자, 이천, 어, 내년이 이십육 년 병오, 이십칠 년이 정미년인데 정미년에 들어오면 약한 사주에 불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뜨거운 흙이 들어오게 되는데 일집 어, 배우자 궁을 때리게 됩니다. 충, 미, 충으로 말입니다. 그러면 계수가 나오겠죠. 또 식상인 자식도 어, 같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어, 기운을 주는 미토가 또 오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때에 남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